오늘은 지구에서 가장 힘이 센 동물과 곤충 top 텐을 소개하겠습니다. 십 위 코뿔소. 몸무게가 이천오백 킬로그램 이상이며 엄청난 돌진력과 근력을 자랑합니다. 구 위 그리즐리 곰. 앞발 한 방으로 자동차 문을 찌그러뜨릴 수 있을 정도의 괴력을 가졌습니다. 팔 위 호랑이. 몸무게의 여섯 배를 끌 수 있는 강한 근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칠 위 코끼리. 육지에서 가장 무거운 동물로 한 번에 구천 킬로그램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육 위 고릴라. 인간보다 열 배 이상 강하며 한 손으로 팔백 킬로그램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오 위 독수리. 발톱으로 몸무게의 네 배 이상을 들어 올릴 수 있는 하늘의 힘센 사냥꾼입니다. 사 위 아나콘다. 강력한 근육으로 상대를 감싸 몸무게 열 배 이상의 힘으로 조일 수 있습니다. 삼 위 아프리카 코끼리. 지구에서 가장 강한 육상 동물로 나무를 뿌리째 뽑을 수 있습니다. 이 위 쇠똥구리. 몸무게의 천백 배를 끌 수 있어 곤충계 최강의 힘을 자랑합니다. 일 위 일본 왕사마귀. 몸무게의 이천 배를 지탱할 수 있는 진정한 최강의 힘을 가진 곤충입니다. 이 중 가장 놀라운 동물과 곤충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